문재인 정부의 친노조 본성이 발동하고 있습니다. 경제에 미칠 심각한 악영향과 부작용 우려에도 불구하고 ILO 협약 국회 비준안을 제출하겠다고 합니다. 일단 국회에 보내면 뭐든 나올 것이라는 기대, 입법부를 정권의 커피 자판기쯤으로 여기는 그런 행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 정부가 비준을 추진하겠다는 협약은 결사의 자유와 관련된 제팔십 조와 구십팔 호 강제노동 금지를 담은 제이십구 호 등 삼 개 협약입니다. 어, 사실상 이것이 어, 강성노조를 키워줄 수 있고 또 전교조 합법화 플랜의 일종이라고 봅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보완책 만들기 없이 어, 한마디로 이 일단 노조 편들기만 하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 강성 귀족 노조의 경제 발목 잡기를 극복하기도 힘든 상황에 결국 노조의 단결권만을 어, 강화시킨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해관계를 원만하게 조정한 뒤에 비로소 비준을 처리하는 것이 이치에 맞습니다. 이 아이엘오 비준을 무조건 어, 관철하려 하지 말고 국회에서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다시 한번 결정을 재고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